안녕하십니까? 저는 81살이지만 아직도 매일 진료실에 서서 여러분의 피부와 건강을 지키고 있는 의사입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더 민감해지는 몸 냄새와 땀 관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혹시 머리를 감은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정수리에서 기름 냄새가 올라와 불편하셨던 적이 있으십니까? 혹은 손주를 안아주다 문득 겨드랑이에서 올라오는 냄새가 신경 쓰여 얼굴을 돌려본 적이 있으십니까? 이 시간을 통해 그 걱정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첫째, 머리부터 발끝까지 씻는 순서를 바꾸십시오. 저는 80을 넘긴 지금도 머리 감기부터 시작해 얼굴, 몸, 양치 순서로 씻습니다. 머리를 감으면 두피에서 나온 기름과 먼지가 얼굴로 흘러내립니다. 그 상태에서 곧바로 얼굴을 씻어 주어야 모공이 막히지 않고 냄새가 줄어듭니다. 마지막에 이를 닦고 입가를 깨끗이 헹군 뒤 보습제를 발라주면 입 주변이 건조해져 갈라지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혹시 세안은 번거롭고 손이 떨려 어려우십니까? 그럴 때는 따뜻한 물수건으로 얼굴을 부드럽게 눌러주어도 좋습니다. 둘째, 거칠거칠한 때수건은 내려놓으십시오. 젊을 때 목욕탕에서 때를 밀어내던 습관이 몸에 배어 있지요. 그러나 나이가 들면 피부 장벽이 얇아져 작은 자극에도 쉽게 상처가 납니다. 저는 손에 거품을 충분히 내어 등까지 부드럽게 문질러 줍니다. 발바닥과 발가락 사이는 손끝으로 꼼꼼히 훑어 주어야 합니다. 시간이 조금 더 걸려도 관절을 모두 움직여 볼 수 있으니 운동 효과도 덤으로 얻습니다. 예전에 발레를 배우는 젊은 환자가 겨드랑이 냄새 때문에 무용복을 입지 못해 울상이었습니다. 그 친구도 손으로 거품을 내어 겨드랑이를 살살 씻고 바로 물기를 닦아내니 한 달 만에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셋째, 체취가 심한 부위를 기억하고 집중적으로 관리하십시오. 냄새는 겨드랑이와 사타구니 같은 살이 겹치는 곳에서 특히 잘 납니다. 배꼽과 귀뒤, 목뒤를 깜빡하기 쉬운데 이곳은 습기가 차고 세균이 번식하기 좋아 냄새가 금세 퍼집니다. 저는 목욕 후 깨끗한 수건으로 이 부위를 먼저 눌러 물기를 없애고 항균 성분이 들어있는 보습제를 얇게 바릅니다. 생선 비린내가 난다며 찾아왔던 한 노신사가 있었습니다. 계란을 하루 한 판씩, 닭가슴살을 600g씩 드시다 보니 단백질 대사가 되지 않아 냄새가 났던 경우였지요. 식단 조절과 꼼꼼한 샤워로 석 달 만에 회복되었습니다.
혹시 배꼽에서 꿉꿉한 냄새가 올라오십니까? 면봉에 미지근한 물을 적셔 살살 닦아낸 뒤 완전히 말려 주십시오. 넷째, 저녁에는 반드시 세정제를 사용해 씻고 아침에는 필요에 따라 물로만 헹구십시오. 하루 종일 밖에서 묻은 먼지와 머리 제품 잔여물은 저녁에 깨끗이 지워야 합니다. 반면 아침에 땀을 한 번 더 흘릴 예정이 아니라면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헹궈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피부가 건조하신 분들은 아침 세정제를 생략하고 보습에 집중해 보십시오. 반대로 밤새 얼굴이 번들거리시는 분들은 약산성 세안제로 살짝 씻어 주셔도 됩니다. 어떠십니까? 아침 저녁 어느 때가 더 내게 맞을까 스스로 점검해 보시겠습니까? 다섯째, 샤워 시간은 길어도 10분을 넘기지 마십시오. 뜨거운 물줄기에 오래 서 있으면 피부에 수분이 빠져나가고 가려움이 심해집니다. 운동 후 뜨거운 탕에 몸을 담그고 싶은 유혹이 크지만 저는 세정과 헹굼을 다 합쳐 7분 안에 끝냅니다. 한 환자분은 겨울마다 긴 욕조 목욕을 즐기다가 온몸이 건조해져 심하게 긁었습니다. 목욕 시간을 줄이고 미지근한 물로 씻으며 보습을 열심히 하니 가려움이 사라졌습니다. 혹시 욕실에서 노래 부르며 15분 넘게 계시나요? 시간을 줄여 보십시오. 여섯째, 씻은 뒤에는 꼭 물기를 말리십시오. 발가락 사이, 배꼽 안쪽, 겨드랑이 주름은 수건으로 눌러 충분히 건조해야 세균이 증식하지 않습니다. 저는 작은 선풍기를 욕실 앞에 두고 발과 겨드랑이를 말립니다. 집에서 발냄새로 고민하던 손녀가 제 방법을 따라 하더니 신발 속 냄새가 눈에 띄게 줄었다고 합니다. 물기를 제대로 말리는 것만으로도 냄새의 절반이 사라집니다. 일곱째, 음식이 내 향기를 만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육류와 기름진 음식을 지나치게 섭취하면 질소 화합물과 산화된 지방이 피부에서 냄새를 유발합니다. 저는 일주일에 사흘은 채소와 생선 위주로 식단을 짭니다. 햇볕 아래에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된장찌개 한 숟가락, 향긋한 깻잎 한 장이면 몸이 가볍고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혹시 요즘 입속에서 알코올 냄새나 단내가 올라오십니까? 지나친 음주나 고기 위주의 식단 때문은 아닌지 돌아보시겠습니까? 여덟째, 방 안 공기를 자주 갈아주십시오. 창문을 조금만 열어도 실내에 머물던 땀 냄새와 옷 냄새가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저는 아침 기도 후 거실 창과 방문을 활짝 열어두고 스트레칭을 합니다.
겨울이면 추울까 걱정되십니까? 고개를 들어 천장을 보시고 숨을 크게 들이쉬어 보십시오. 신선한 공기가 피부와 폐를 맑게 씻어줍니다. 아홉째, 몸무게와 혈당을 꾸준히 관리하십시오. 비만은 살이 접히는 부위를 늘리고 땀과 세균이 머무는 시간을 길게 합니다. 당뇨가 제대로 조절되지 않으면 단내가 사람을 멀어지게 할 만큼 강해집니다. 약을 드시는 어르신이라면 정해진 시간에 복용하고 가벼운 걷기 운동을 습관으로 들이십시오. 예전에 목 뒤와 겨드랑이에 착색이 심해진 70대 어르신이 찾아왔습니다. 당뇨 전 단계였지요. 식사량을 줄이고 산책을 늘리자 2달 만에 착색이 옅어지고 냄새도 줄었습니다. 열째, 보습제를 아끼지 마십시오. 씻고 나면 피부 장벽이 열린 상태라 수분이 금세 달아납니다. 저는 샤워를 마치자마자 물기가 살짝 남아있을 때 로션을 듬뿍 발라줍니다. 겨울철이라면 기름이 조금 들어간 크림이 좋습니다. 혹시 무릎 뒤와 팔꿈치가 하얗게 일어나십니까? 그러면 몸 전체가 이미 건조하다는 신호입니다. 오늘부터 따뜻한 방에서 로션 한 통 더 꺼내 두시겠습니까? 자, 여러분. 혹시 아직도 외출할 때마다 몸 냄새가 다른 사람에게 불쾌감을 줄까 걱정되십니까? 저도 젊을 때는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의 시선을 의식해 땀을 훔치곤 했습니다. 그러나 올바른 식기와 식습관, 충분한 보습, 가벼운 운동만 지켜도 누구나 상쾌한 향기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일흔이든 여든이든 향기는 다시 피어납니다. 지금 바로 욕실로 가셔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천천히 그러나 순서대로 씻어 보십시오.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하루가 다르게 산뜻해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고 향기로운 하루 보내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저는 내일도 여러분의 상쾌한 아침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